1분 뉴스입니다. 잠시 뒤 오후 8시부터 피파4 새로운 쿠폰이 나올 예정입니다. 쿠폰 확인 방법은 이 영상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하셔서 추가 쿠폰 등록하세요. 피파 라이센스 종료 이후 EA 스포츠 FC 온라인으로 명칭이 변경된다는 오피셜이 뜬 가운데 FC24에서는 한 팀의 남자 선수, 여자 선수들이 혼합이 가능하다는 소식에 상당히 민심이 좋지 않습니다. 과연 이 소식이 FC 온라인에도 영향을 미칠까요? 본론으로 들어가 앞으로 피파4의 출시가 정말 유력한 신규 시즌 관련 소식입니다. 피파 본가의 오피셜이 뜬 24 히어로즈 선수 명단입니다. 남자 16명, 여자 3명, 총 19명입니다. 여자 축구 선수들은 제외하겠습니다. 푸트리, 리트마넨, 후이 코스타, 베르바토프, 리도비크 지올리, 로시츠키, 카누, 리세, 스네이더, 잔루카 비알리, 리자라지, 테베즈, 콤파니, 스티브 맥마나만, 하미레스, 다마커스 비즐리. 피파4에 처음 출시되는 선수들이 정말 많아 아주 기대가 됩니다.